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일단 추가로 나온 쿠폰이 있습니다. 사월 이십육일 오전 두 시 삼십 분에 경기가 있습니다. 인도네시아랑 하는데 어, 어차피 경기는 아마 모든 분들이 거의 못 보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특히 학생분들은 시험 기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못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, 이 쿠폰, 어, 제가 내일 대전을 가기 위해서 일찍 나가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 일찍 자서 일곱 시쯤 일어나니까 아마 제가 일찍 일어나서 아마 쿠폰을 이제 입력하고 영상을 올릴 것 같아요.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 사이에 올릴 것 같으니까 이제 쿠폰 영상은 어, 제 영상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상을 보시면은 히어로, 아이콘 백십육에서 백이십육, 행운의 티피 일억 일천만에서 오억, 그리고 all skill boost 오십 개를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. 그럼 내일 오전, 오전에 제가 영상 올릴 테니까 다들 꼭 봐주시면은 네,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